괜찮으세요?
어, 아, 어.
앞으로 뒤집혀 있을 정도로 앞이 단축돼서. Hey, what's up guys? 안녕하세요, 핏블리 문석기입니다. 이번에는 저희가 엉덩이랑 종아리 근막이완, 전체적인 하체 근막이완을 할 건데 워낙 하체가 좋기로 유명한 우리 헬고생님 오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 헬고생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헬고생입니다.
와, 헬고생님은 고등학생이에요?
아니요, 성인 됐어요. 헬성인.
헬성인. 아무튼 하체가 굉장히 좋으세요. 잠깐 한번 일어나 보시면 저 깜짝 놀랐습니다. 근래 봤던 분들 중에 한번 옆에 돌아봐 주실래요? 와, 이건 중량도 엄청나게 치는 거고 타고난 것도 있거든요. 근데 사 년을 했대요, 이게. 와, 스트레칭을 <laughs> 전혀 안 한, 안, 아예 안 하시죠?
네. <laughs>
일단은 오늘 엉덩이랑 뒷부분을 좀 햄스트링을 풀 건데 앞쪽도 되게 많이 단축돼 있는데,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엉덩이랑 햄스트링 한번 풀어보고 다음번에 기회가 되면 좀 앞쪽도 풀어볼게요. 평소에 잘 안 하신다고 하니까 지금 조금 기대가 되는데, 일단은 일단 엉덩이를 한번 풀어볼 건데 사이즈도 있으신데 뭉친 것도 굉장합니다. 그래서 엉덩이를 짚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 골반을 잡고 골반의 사선 부위가 제일 많이 뭉쳐요. 근데 여기가 많이 뭉치게 되면 엉덩이가 전체적으로 아프기도 한데 허리랑도 연관이 있습니다. 그래서 살포시 눌러볼게요. 안에 딸그닥거리는 거 느껴지시죠?
어,
여기 골반이랑 여기 사선 위치 딱 잡으면 어, 와, 괜찮으세요?
어, 어, 와.
안쪽에 여기 딸그닥거리는 거 느껴지시죠?
네.
여기거든요. 여기가 지금 꽤나 많이 뭉쳐 있어서 되게 고통을 잘 참으시는 스타일이에요. 반대쪽도 짚어볼게요. 여기 골반을 잡고 여기 사선 쪽에 보면은 딱 이쪽 부위를 여러분들이 잘 짚으셔야 돼요. 혼자 할 때 마사지볼을 여기다 두셔야 되고, 헬고생님도 혼자 하실 때 여기다 이제 올려놓고 여기를 먼저 풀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.
음.
이쪽.
아,
어, 여기가 조금 더 뭉쳤다.
아, 너무 아파요.
아프죠?
아,
<laughs> 오른쪽에 더 뭉쳐 계시네요.
어.
이게 제가 엄청 세게 누른 게 아닌데 여기 안에 딸그닥거리는 거 느껴지죠?
네네네네.
<laughs> 지금 얼굴 가리고 지금 울고 있어요 지금. 잘 참는 편이에요. 많이 뭉쳐있네요. 많이 뭉쳐있고 햄스트링 자체도 스트레칭을 아예 전혀 안 하셔가지고 이쪽도 안쪽이 조금 많이 뭉쳐있거든요. 어. 와, 약간 남자 선수 근막이완 해주는 느낌이야. 근육이랑 지방층 때문에 손으로는 도저히 못할 것 같고 장비 좀 잠깐만 사용 좀 하겠습니다. 일단은 근막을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볼 건데 이쪽 상부 쪽에 많이 뭉쳐 계세요. 괜찮으세요?
네.
생각보다 엉덩이가 되게 상시 보행할 때 쓰는 근육이라 많이 뭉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엉덩이 근막이완을 많이 해주셔야 되고, 헬고생님처럼 사이즈가 있으신 분들은 더 풀어주셔야 돼요. 엉덩이 운동 되게 자주 하시죠?
네.
근데 안 풀어주시죠?
어, 네.
안 풀면은 진짜 많이 뭉쳐요. 그래서 혼자 하실 때는 만약에 마사지 스틱이 있으면은 여기 사선에 두고 이 엉덩이 결대로 약간 눌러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많이 밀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오늘은 뒤에를 좀 많이 풀 거니까 종아리가 일단 제일 심각해요. 왜냐면 엉덩이 사이즈랑 하체 사이즈가 있는데 이제 종아리가 면적이 밑에 면적이 적고 위에는 크니까 이제 부하를 많이 받아서 엄청나게 뭉쳐있는 상태예요. 자, 그럼 먼저 좀 풀어볼게요.
와.
와,
어.
와, 어, 아, 진짜 아프네요.
아, 와. <laughs>
아, 저는 솔직히 그냥 리액션인 줄 알았거든요.
네. 보통은 원래는 여 밑에 쪽이 많이 아픈데 헬고생님은 위아래 둘 다. 어, 바깥쪽은 또 상대적으로 또 괜찮으시네.
아, 어,
아, 저희가 오늘 초면이라 비명을 삼키고 계신 거거든요.
와.
여기는 밑에 쪽에 많이 뭉쳤네요. 이게 엉덩이 운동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전후로 많이 컨디셔닝을 해주셔야 돼요. 그래서 혼자 하실 때 누운 상태에서 무릎 한쪽 잡고 몸으로 최대한 쭉 당겨주시는 거예요. 보면은 당기니까 여기가 이렇게 이만큼 뜨잖아요. 좀 단축돼서 그래요. 그래서 하기 전에 윤활유처럼 이렇게 쭉 늘려주는 걸 하고 하체를 하시면은 엉덩이 자극이 조금 더 잘 오실 거예요. 그리고 무릎 아픈 것도 좀 덜하고. 왜 무릎이 아프냐면 엉덩이가 늘어나다가 못 늘어나니까 이쪽으로 부하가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너무 오래 하지 말고 한 다섯 번 정도 반복. 끝나고 나서는 그냥 오래 쭉 늘리고 있는 걸 더 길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운동도 좋은데 스트레칭도 같이 해주면 더 좋을 것 같다. 자, 이번에는 다리를 구부려서 이렇게 올리고 다리 쭉 올려서 그렇죠. 밑에 잡고 쭉 당겨주세요. 그렇죠. 이거는 이제 엉덩이 밑에 쪽 아까 제가 눌렀던데 그쪽을 조금 많이 눌러주는 건데 <laughs> 이게 아까 많이 뭉쳐있던 부분이 늘어나서 이렇게 좀 아프게 느껴지는 거거든요. 이렇게 좀 최대한 많이 늘려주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허리 통증이 많이 완화가 돼요. 이렇게 자, 반대로. 자, 호흡 보면은 지금 훨씬 덜 내려가죠. 더 뻣뻣한 거예요. 느껴지세요?
아, 네.
그죠? 여기가 더 뻣뻣한 거예요. 이렇게 되면 스쿼트 할 때 비대칭 오거든요. 그러면 이제 뭐 데드리프트나 스쿼트 할 때 한쪽 무릎이 더 아프거나 한쪽 허리가 더 아픈 경우가 이렇게 비대칭이 와서 그래요. 오케이. 자, 그리고 <laughs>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알려드릴게요. 이번에는 극소 부위를 좀 푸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폼 롤러로 이 상태에서 롤링을 살짝 굴려보실래요? 그렇죠. 이렇게 되면은 한쪽으로 몸이 그렇죠, 이렇게 기울어지게 돼요. 그러면 엉덩이를 좀 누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걸 하실 때는 몸을 이렇게 세우시는 게 아니라 몸을 이렇게 두고 다리를 꼬은 상태에서 뒤꿈치를 밀어주면서 롤링을 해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걸 할 때 너무 많이 아프다 하시는 분은 이 손으로 바닥을 짚고 하셔도 돼요. 그럼 조금 괜찮아져요.
음,
어, 중심도 잡고 무게를 분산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엉덩이 운동하기 전후로 좀 해주시면은 가동 범위도 잘 나오고 조금 더 많이 풀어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롤링은 적어도 삼십 초 이상 해주시고, 이게 조금 적응이 됐다, 그럼 운동이 끝나고 나서는 제가 아까 짚어드렸던 여기다가, 자, 여기다가 그렇죠, 똑같이 롤링. <laughs> 그렇죠. 자, 굴러가 볼게요. 롤링. 그렇죠. 그러면은 아까 폼 롤러랑 다르게 조금 더 작으니까 더 깊게 눌려요. 그럼 근막이 조금 더 깊숙하게 눌립니다. 그래서 이건 운동 끝나고 하는 게 좋습니다. 여기 제일 아픈 데 찾아보세요. 여기?
여기요.
여기서 그러면 호흡을 후. 그렇죠. 그래서 호흡을 뱉어주면 조금 더 긴장이 풀리면서 깊게 들어가요. 자, 마지막 후. 오케이, 좋아요. 네, 앉아주시고. 이거 맛보기 다음에 만났을 때 한 번 더 풀어줄 건데, 여기 대퇴근막 장근 쪽이 진짜 엄청나게 뭉치셨더라고요. <laughs> 그죠? 여, 여기를 했었어요. 여기 안에가 와, 보고 깜짝 놀랐어요. 보자마자 오늘 촬영을 바꾸려고 했다니까요. 여기가 너무 단축돼서, 그래서 지금 골반이 이렇게 앞으로 뒤집혀 있을 정도로 앞이 단축돼서, 이건 다음에 만났을 때 <laughs> 한 번 더 해보는 걸로. 네, 좋아요. 네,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.
구독.
Thank you guys.